40대 이후 성기능이 약해지고 힘이 없을 때 꼭 필요한 이것. 사람이 40대를 넘어가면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게 된다고 하죠. 남성의 경우 특히 성적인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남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 성기능 저하뿐만 아니라 근력도 감소하고 골다공증과 복부비만, 그리고 정신적으로 불안, 우울증이 생기고 의욕도 떨어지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심지어는 기억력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남성 호르몬 감소가 꼭 남성에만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죠. 여성에게도 남성 호르몬이 중요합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의 성욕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이 충분해야 애액 분비가 원활해집니다. 그래야 성적 고통이 없어집니다. 또 성적 쾌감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오르가슴에 도달하는 것을 도와주고요. 골다공증 예방에도 테스토스테론이 관여합니다. 여성도 충분한 양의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어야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야 우울증, 불안증 같은 정서장애가 생기지 않죠. 물론 여성에게 너무 많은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되면 체중이 증가하거나 다모증, 여드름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뭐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균형이 중요하죠. 요즘 남성 갱년기다 뭐다 해서 호르몬 요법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남성 호르몬을 직접 주사로 맞거나 약물로 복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호르몬을 직접 체내로 투입하는 것은 부작용이 아주 큽니다. 심근경색, 심부전, 뇌졸중, 우울증뿐만 아니라 고환이 위축되어서 불임을 초래할 수도 있죠. 그래서 말입니다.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영양분도 천연에서 골라 자연 그대로 섭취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는 음식과 영양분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또 남성 호르몬 분비에 도움되는 비법 약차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키는 영양분 첫 번째는 비타민 A와 철분입니다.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고 체내에서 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매일 섭취해 주어야만 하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성장이 느린 10대 청소년에게 비타민 A를 6개월 동안 복용시켰더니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 10대 청소년에게 비타민 A만 섭취시킨 것은 아니고요. 철분을 함께 투여했는데요. 결과가 마치 남성 호르몬을 투여한 것과 유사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한 소와 돼지의 간, 지방이 많은 생선, 달걀 노른자, 우유, 치즈 등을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철분이 풍부한 붉은색 살코기, 스테이크, 해산물, 계란, 콩, 굴, 시금치를 곁들이시면 테스토스테론이 충분히 분비될 것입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키는 영양분 두 번째를 소개하기 전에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비법 약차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비법 약차의 첫 번째 재료는 육종용입니다. 일명 사막 인삼이라고도 하는데요. 육종용은 중국 북부와 몽고에서 자라기 때문에 국산은 없습니다. 전부 수입산이죠. 동의보감에 따르면
오장육부가 허약하여 피로한 증세와 7가지 정력 손상을 치료하고 음경이 아픈 것을 없애주고 강하게 한다. 정력과 기운을 더하고 자식을 많이 낳게 한다. 발기부전과 여성 불임을 치료한다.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한다. 남자의 정액이 새어 나오는 것과 여자의 냉대하와 생식기 통증을 치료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방에서 남성의 양기를 보하는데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재 중 하나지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비법 약차의 두 번째 재료는 인삼입니다. 우리 몸의 기운을 살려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답토젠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인삼이죠. 인삼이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효능이 강력합니다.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비법 약차의 세 번째 재료는 계피입니다. 계피의 신남알데히드 성분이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는데요. 특히 생강과 함께 복용하면 더욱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생강과 계피는 모두 혈관을 확장하는 작용이 있죠. 그래서 활력을 증진시킵니다. 그래서 육종용과 인삼과 계피와 생강을 함께 배합하면 오늘의 비법 약차가 완성됩니다. 육종용과 인삼을 4 내지 8g 배합하시고 계피와 생강은 맛이 맵기 때문에 용량을 좀 줄이셔야 하는데요. 2 내지 4g 정도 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맵게 느껴지시면 꿀을 타서 드시거나 대추를 4g 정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500에서 1000cc의 물에 넣어 끓이시고 10% 정도 졸이시면 됩니다. 하루 2회 나 3회 100cc씩 복용하시면 남성 호르몬 분비 촉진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키는 영양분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요즘 비타민 D 안 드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병원 검사에서 비타민 D가 부족하다는 진단을 받는다고 하네요. 실외 생활이 부족해서 그런 것일까요? 어쨌든 비타민 D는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 부족해지지 않습니다. 너무 실내에만 있지 마시고 충분한 광합성 하시기를 권합니다. 2014년 부산의대 연구팀의 결과 보고에 따르면 한국 중년 남성의 85%가 비타민 D 부족 또는 결핍 상태이고 비타민 D가 부족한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의 혈중 농도 역시 부족하다는 상관관계가 밝혀졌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죠. 미네랄 항상성과 뼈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 흡수를 도와서 뼈를 형성하고 유지해주고요. 또 인체의 면역세포가 항체를 생산하도록 유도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관절과 근육의 편안함을 유지하고 우울증을 예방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칼슘뿐만 아니라 철, 마그네슘, 아연과 테스토스테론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가 많이 든 음식은 달걀, 연어, 송어, 버섯, 대구 간유가 있죠. 음식도 많이 드시고 햇빛도 많이 쬐시면 남성 호르몬 생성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키는 영양분 세 번째는 비타민 E입니다. 땅콩, 잣, 호두 같은 견과류와 아보카도, 현미, 멍게, 바지락에 많이 함유된 비타민 E는 남성의 정자수와 활동성을 향상시킵니다. 또 정자의 DNA와 세포막 손상을 차단해서 정자 기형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E를 토코페롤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생식 기능을 돕고 불임이나 습관성 유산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죠. 남성 호르몬 생성과 근력 유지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여성 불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키는 영양분 네 번째는 비타민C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가 정자 생산을 늘려서 생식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비타민C와 E는 정자가 생성될 때 일어나는 정상적인 산화 반응이 과하게 일어나지 않도록 방어하는 대표적 항산화 물질입니다. 산화 반응이 지나치면 정자의 DNA가 손상되어서 남성 난임으로 이어질 수 있죠. 미국 버클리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22세에서 80세 남성 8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평소 비타민C를 많이 복용한 남성의 정자 DNA 손상이 약 20% 적다고 하네요. 토마토, 귤, 브로콜리, 감자, 오렌지, 레몬, 자몽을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키는 영양분 다섯 번째는 아연입니다. 아연의 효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돋보이는 것이 바로 정자 생성 능력 촉진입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에 밀접하게 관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남성의 성욕과 정력, 생식력을 강화하려면 가장 먼저 아연부터 챙기셔야 합니다. 또 전립선에도 다량 필요한 영양소죠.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이 있을 때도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아연은 중금속입니다. 그래서 과다 복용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연도 자연 그대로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죠. 굴, 쇠고기, 계란 노른자, 소간, 닭고기, 두부를 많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활력을 되찾는 영양분 5가지와 비법 약차 알아보았는데요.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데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돌리지 않으면 좋은 음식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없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